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정 김백문 목사입니다. 남방 유다가 히스기야 때부터 호시탐탐 바벨론의 먹잇감으로 전락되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학대받고 압제당하고 급기야 망한 근본적 이유가 그들에게 섬김을 받고 보호받아야 할 겐족속을 섬기기는커녕 도리어 핍박하고 멸시함으로 겐족속들이 그들에게서 떠나 이웃에 있는 모압과 암몬과 에돔으로 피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 이스라엘이 망했던 이 성경 역사에서 사라진 그 원인도 겐족속 문제인데, 이 북방 이스라엘도 그랬는데 남방 유다까지도 이렇게 해서 망합니다. 이스라엘에게 겐족속이 대우받고 섬김받고 살고 있었다면 로마는 결코 이스라엘을 점령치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계 역사가 바꿔졌을 것인데, 이 남방 유다의 그 그릇된 마음가짐과 하늘에서 세운 서기관 족속을 함부로 대하고 침으로 인하여 그렇게 멸망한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살아야 할 겐족속들이 그들의 압박 때문에 다른 곳으로 떠남으로 이스라엘은 망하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부활하신 것은 멜기세덱의 반차 곧 겐족속의 신분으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에 속한 사도들과 성령받은 나그네들이 모두가 겐족속의 신분이 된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뿐 아니라 사도들과 나그네들을 핍박하고 또 죽였습니다. 급기야 유대 공회원들과 유대 지도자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것이 주 34년인데 사도행전 4장 8절 말씀이죠. 그 일로 예루살렘에 있던 성도들이 사도들만 남고 뿔뿔이 나그네가 되어 흩어졌습니다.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라고 베드로전서 1장 1절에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바로 이때부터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단절되고 끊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오셔서 복음을 전했던 예수님의 복음은 바로 그때부터 이방으로 넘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이방 사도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복음을 전하여 온 세상의 복음의 기초를 삼게 하셨습니다. 다니엘서 11장 41절에 로마가 영화로운 땅 예루살렘에 들어갈 것이며 또 모든 나라들을 쳐서 패망케 할 것이나, 당시 로마가 소아시아에 있던 모든 나라들을 정복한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존귀한 자들은 정복자인 로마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이 말씀에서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존귀한 자들이 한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핍박받던 겐족속이 그 압박에서 피해서 암몬과 에돔과 모압 그쪽으로 다 떠났습니다. 그래서 그들 속에 숨어서 살았는데 거기에 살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 그들을 존귀한 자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만일 이스라엘이 겐족속을 압박하지 않고 그들을 섬기고 사랑했다고 가장한다면 로마는 결코 이스라엘을 정복할 수 없었을 것이다. 이것이 성경 역사일 뿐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정확한 교훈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건성으로 써먹기 위해서 보고 이득을 취하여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정말 정말 마음속 깊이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고 그 말씀을 존중하고 그 말씀을 위해서 돈도 쓰고 그 말씀을 위해서 수고하고 그 말씀을 위해서 내 인생을 걸어야 할 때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러한 말씀이 성경의 누누이 정말 보석처럼 우리에게 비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이 여러분에게 복된 그러한 생명의 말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 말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